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오늘은 이호테우의 킥보드를 타러 왔어요. 같이 가볼까요? 고고! 오, 아바테! 어디지? 여기 있다. 여기까지! 지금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자, 여기는 도두봉입니다.
빠빠이.
네, 근데 제가 먼저 가야 돼.
안녕.
빠빠이. 대원이하고 해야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안녕.
나침반 걸어두자. 오늘도 재밌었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안녕.
D B D B D D B D B D.
여기는 도두봉이에요. 여기는 높아서 비행기가 잘 보여요. 그리고 배양 바다도요. 저기 공항에는 비행기가 진짜 많아요. 우리 친구들도 도두봉 와봐요. 안녕.